그러니까요.
1,000만 원대가 이렇게 된 거예요.
아, 여기 이제 1,000만 원대 아파트다.
1200에 경매로 나갔어.
아, 예, 예.
보훈군청에서 이게 여기 와봐.
야,
이거 이렇게 된 거 여기
불은 안 들어오나 보네요.
불이 어딨어. 다 끊지.
다 끊었구나.
못 써요 집이. 그리고 여기서 안에 다 세지. 경매 나온 집들이 이게 주인이 19채인가 있어. 여기 KT에서 받아갖고 이게 1800에 산 거야. 1800에 사갖고 돈이 없으니까 농협에서 땡겨 쓴 거야. 그래갖고 그게 자산공사로 넘어갔어.
야.
그거 괜히 그거 하다 보면 나한테 욕먹으니까 그거 찍을 필요도 없어. 그리고 여기 팔 필요가 없어. 이게 경매 가서 4, 5천 되는 거 살 거야?
네.
4, 5천에 살려면 내가 소개해줄게.
아니, 근데 사장님, 이게 제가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니까, 예, 예.
아, 인터넷에 그렇게 나와 있어. 500위로 나온 데도 있어. 그게 몇 년 됐어.
500으로 나온 몇 년 된 거. 최근 거를 제가 봤더니, 전라북도 정읍하고 여기하고 나왔는데,
어, 어. 아이, 그건 정읍이고 태백은 더 많이 나와 있어.
예, 예, 예,
태백시는 그걸 얘기하지 말고 어디서 오셨어?
예, 예. 청주에서 왔어요.
그러니까 그걸 나도 장비사업, 포크레인 사업하고 여기 관리하는 사람인데 그걸 사진 찍어서 여기는 누가 내도 못해.
예, 예, 예,
사지를 안 해.
예,
보은에서도 저기 하는 애들이 안 와.
예,
이 형님들도 1900에 산 거야.
예.
에?
그러면은 그게 이제 올라간 정보 자체가 헛소문이네.
헛소문이야. 그래서 내가 보여주는 거야.
아, 1,000만 원짜리는 없다.
괜히.
어쨌든.
그런 걸 내보내면 내가 골 아파.
예. 아니, 내보내려고 그런 게 아니라 이제 허락을 받고 하는 거지 다.
허락하고 내보낼 필요가 없어.
예, 예.
찍을 필요 없어.
예.
그래서 집을 보여주는 거야. 이거 4천만 원이야. 이게
4천만 원인데 경매로는 지금 본집이
1250에 나갔어 이게.
아, 1250에 나갔어요.
아, 그래서 여기는 할 게 없고.
아. 이게 사장님 몇 년 된 거예요, 건물이?
이 짝 38년, 이 짝 35년.
아, 이 짝은 38년 됐고 이 짝이 35년 됐어요?
예. 그거 내보낼 필요도 없어.
아. 몇 세대예요, 여기가? 세대수는?
32,000원 여기 그냥 미납금이라고만 해서 넣었어요.
어, 알았어.
세대수는 몇 세대예요?
여기가 68세대요.
68세대?
예.
아, 여기 35년 됐고 여기 38년 됐구나.
아, 그건 내지 마. 내야 나한테 욕먹어. 그리고 일로 와보세요.
아, 예, 예, 예. 일로 가보라고요?
와보시라고.
예, 예. <clears throat> 아, 네이버에 나온 건 다 거짓말이구나.
아이, 저 형도 저기 103호고 저기 2층 내가 저거 1900에 팔았어 2층.
저 2층이요. 1900에 팔았어요?
어, 어.
아, 저 2층.
나도 집이 11채 있다. 여기가 어떤 놈들은 개발되나 하지만 개발은 개 얼어 죽을 놈의 개발이야.
네. 그러니까 개발이 안 돼요?
나도 여기 장비 사업을 해. 여기 광주 비우중기라고 있잖아요. 여기.
아,
나도 장비가 요 놀때야.
비호중기가 여기 사장님 건가 보네요.
어.
아, 비호중기가 사장님 거구나. 아, 35년 된 아파트.
나 여기 골프장 하느냐 우리 기사들 17대부터 와서 딴 다
35년 된 아파트. 지금 인터넷에 1,000만 원이라 나와 있는데 분양가가 네이버에 보니까 그래 나와 있더라고.
어디게? 아, 몇 층이야?
예?
몇 층?
아, 층수는 안 나와 있어요.
그거 얘기해.
예.
내 차가 여기다 있잖아.
아, 여기 사장님 차구나, 저 앞에 게.
일로 와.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거를 사장님 뭐 따지려고 온 게 아니라, 야, 정말 진짜 이런 게 있구나.
그러니까 내지 말라고. 당신들 인터넷에 내잖아.
예, 예. 예, 예.
내다 보면 거짓말이라고 당신들도 또.
아, 우리 거짓말로 내려고 온 게 아니라, 정말 이런 게 있구나 하는 거를,
자, 이게 1500에 나온 거야.
이게 1,500이에요.
한번 봐봐.
야, 곰팡이 장난 아니네.
이게 1500에 나온 거요. 그래서 하지 말라는 거야.
예.
왜 괜히 기름값 들이고 고생을 하냐 이거야 나는.
근데 이게 18평은 맞아요, 근데?
그러니까
인터넷에 18평으로 나와 있더라고.
다 잘못된 거야.
네.
저 짤 거 17.5평, 여기 16.5평.
네. 아, 이게 16.5, 저기는 17.5. 그 17.5를 그래서 18평이라 그런 거구나.
이봐. 다 이렇게 생겼잖아 이게.
네.
집 봐봐.
와.
이거 1500에 살 거래요?
이거,
안 되는 거야. 그거 내야 고생만 해.
<clears throat> 누가? 인테리비가 더 많이 나오겠다요. 그죠?
에?
인테리비가 그냥 상당하게 그냥 인테리비.
인테리어 2000이야. 저짝 경매에 1500 받아갖고 수리해 놓으니까 2,500.
아니, 근데 저기 사장님 여기 뭐 혹시 누가 돌아가셨나요?
왜?
저기 뭐가 유품 같은 게 저기 뭐 밑에 저기 뭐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유튜브나 이런 거 보면은
어떤 게? 그러니까 지금 젊은 양반들은 유튜브 보니까 그러는데 안 죽었어.
그거 보면은
안 죽었는데
그래서 누가 돌아가셨을 때 저런 형태의 모습이 있거든. 그래서
여기가 물 새갖고 이불을 이렇게 갖다 놓은 거야. 물. 여기가 물이 안 나가게.
아, 물이 새가지고 위에 웬 옷이 웬 위에 이거 완전 코미디다, 야, 코미디.
지금 여기 집 나온 건 두 채가 있는데 2800달러.
이건 코미디인데 이거 완전.
리모델링은 해놓는데 도배는 해야 돼. 보세요 여기. 괜히 고생하지 말고.
야,
청주에서 여기까지 오시려면
야, 여기 진짜 어쨌든 간에
지금 이 집이 경매로.
예. 또 보여주시게요? 예, 예. 또 그래요.
아니요, 이게 경매로 1,400에 1,400에 갖고 여기가 아예 나온 게 아니고 1,400에 하고 2,700 들어갔어.
또 보여주세요. 여기 1,400에 나왔어요? 경매? 예. 예.
수리하는데.
수리하는데.
예.
그러면 수리가 다 됐기 때문에 여기는 깔끔하겠네요. 지금 두 군데 말고.
그러니까 사람은 살으니까 깔끔하지.
아, 사람 살아요?
경매 받아갖고서는 성경이 갖고만 사장님하고 둘이
아, 살고 있구나. 사람 사는 데는 구경할 수 없잖아요.
없지. 일로 와봐. 내가 얘기할게.
아, 예, 얘기할 게 있으니까.
괜히 찍고 뭐 내야 여기는 매매가 내요 지금.
예. 아, 그냥 문부터 살벌하네. 여기는 아주 사람 사니까 깔끔하고.
아 그거 1,400에 경매가 받아갖고 집 수리해서 샀는데 2,500 들어갔다니까.
여기는 문이 아주 살벌하네. 살벌해. 예. 근데 계단은 그래도 튼튼하게 잘 지었네.
아 이게 건물은 잘 진 집이야.
예. 야, 여기는 또 2층. 아이고, 문이.
이게 전세 1,600에 전세 1,600에 살았는데 전세금을 안 빼줬어.
전세 1,600이요? 예. 예.
전세금을 집주인이.
야, 이 집은 지금까지 본 집 중에 제일 깔끔하네요.
그러니까 이게 깔끔하기는 뭘 깔끔해.
아니, 지금 세 번째 봤는데 셋 중에 제일 깔끔하네요. 그래도 이 집이.
그러니까 이 집을 안 빼줬어.
야, 전망도, view도 좋다요.
전세금을.
2층인데. view도 진짜 너무 좋은데요?
아이 비 좋아도 몰라 돈 많은 사람들은 와서 하더라도 우리는 돈이 없으니까. 지금 이게 껍데기만 보잖아요.
예.
이게 동파이프야 다.
예.
이거 싹 가려야 돼.
야, 이거 형광등이 진짜 예술이다. 이거 옛날에 제 어릴 때 우리 집에 형광등이 이런 거였는데.
바닥까지 싹 가려야 돼. 그럼 이 아랫집은 살던 집이야, 사람이.
예.
살던 집인데도 2,000원 들어갔는데 이거 바닥 동파이프 이게. 그럼 그거 가려면 3천만 원에.
야.
그럼 이게 1,000만 원에 산다고 봐. 그럼 거기 3천만 원 얼마잖아.
예.
그럼 4천만 원이요. 이게 실매매가가 그렇게 들어가. 그래서 여기는 내 허락 안 받으면 누가 소개해도 되지도 않고 그러는데 지금 그렇게 돼 있어 이게.
여기 그러니까 이게 보은군청의 사장님, 진짜 이 군수님이 보은에 일자리만 많이 만들고 이 집 리모델링만 해놓으면 금방 나가겠는데.
누가?
집이요. 보은 시내인데, 보은 시내. 저기가 보은 시내 맞죠?
아니지, 여기는 마르면 광길이지.
마르면 강길이에요?
예. 군청 누가? 재군수가?
아, 여기.
여기 군청 재무과 다니는 애들에서 재무과 계장도
네, 몇 층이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5층이네.
5층이야. 우리는 다 못 써. 여기 10집에 두 집 살아.
네.
두 집, 10집에.
10집에 두 집.
예.
그러면 총 두 동에 몇 명이나, 몇 가구나 살아요?
지금 30가구.
30가구가 살고 있어요?
응.
두 동에 아까 몇 채라 그랬죠? 60 몇 개라 그랬나요?
68세대. 70가구.
68세대인데 30세대 살면 절반 정도는 살고 있네요, 그래도.
그래.
아, 야, 참.
이거 내가 사갖고 리모델링해서 세 줄 나겠어. 이걸.
사장님 여기 11채나 갖고 있어요?
아, 다 팔았어. 이걸 그래갖고 다 사갖고 리모델링을 하겠어. 한 18억만 들이면 되겠더라고.
18억.
어, 그런데 안 나가. 안 나가. 지금 여기 빈 게 많아요. 한 세 채 돼 있어. 그리고 여기 오진프라임 사장 애들이 여기 몇 채 갖고 있고. 여기는 매매할 수가 없어. 그걸 저당권을.
그래도 62가구 중에 30가구가 살고 있으면은 절반은 살고 있는 건데, 첫 번째 본 거는 좀 그랬고, 두 번째 본 건 그랬고, 세 번째 본 거는 요 집이 좀 깔끔하네, 아주.
다 그래, 다.
세 번째가 나름 제일 깔끔하네.
다 그래. 그런데 그게 주인이 전세금을 내줘야 그걸 살 수가 있어. 1600만 원을.
예.
전세금이 이 집도 그렇고 물려 있어, 지금.
그래도 순식간에 그냥 사장님 세 군데를 소개하셨네요.
더 해달라고 얼마든지 해줄게.
지금 사장님이 이거 내 허락 없이는 볼 수도 없고 팔 수도 없어 이랬는데 하지마 이러면서 하나 둘 순식간에 세 군데를 보여주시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내가 멀리서 청주서 왔다니까는 그래서 내가 하는 거야.
아, 아유 고맙습니다.
이거 괜히 인터넷에 올렸다 욕먹어.
예,
부동산을 하든 간에 뭐를 하든 간에.
예. 사장님의 허락만 있으면 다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못 오지.
예.
집주인이 있어야지. 문 열어주는 건 내가 가더니 집주인 애들한테 뭐 내한테 키가 여기 저 오피스에 키가 잔뜩해.
아, 여기 무슨 넷이라 써 있네. 저기 저는 애가 넷이었나? 넷이라 써 있습니다.
여기 수없이 와요 사람이.
아, 촬영하러 많이 오죠?
촬영은 촬영 못하게 왜 남의 집을 건물을 촬영해. 박살 내버리지.
그러니까
KBS도 오고 그러는데 허락받고 오는 건 관계없어.
KBS도 오고요.
그러는데 이게 주인들의 키를 내 오피스에 꽉 차 있어 키가.
예. 아, 저기 사장님 차구나.
아, 내 차 여기 다야. 저짝이고
저거 포크레인도 사장님 거, 저거 트럭도 사장님 거, 제네시스도 사장님 거예요?
오피스도 이고 무스도 이고
오피러스도 이게 무스도 이게 다섯 대가 사장님 거예요? 아까 돈 없다면서요?
없어.
이게 다 돈인데? 이게 또,
아이 똥차면 기름차.
아우, 무쏘. 야, 저거 무쏘, 저거 몇 년씩이에요? 93년식 정도 돼.
저게 92년도에 뺄 때 저게 3,900 줬어. 최고 준 걸로. 내가 카지노 태백에 카지노 공사 들어가고 저게 뺀 거야.
예. 몇 년식이라고요?
92년도인가 저게.
92년식. 아, 딱 보니까 그래 보이네.
내가 그래서 이 10만 원 보증받았어.
지금 무쏘 찍으러 온 게 아닌데 무쏘를 지금 사장님 무쏘 자랑하고 계십니다. 무쏘를 지금 자랑하고 계시는데, 야, 진짜, 여기 오토바이, 여기 오토바이도 몇 대 있는데 사장님 거예요 혹시?
오토바이는 내가 나이가 70대.
<laughs> 저 아저씨. 아, 재밌는 분 만났습니다. 자, 여러분 계속 찍고 있습니다, 제가. 아, 이게 38년 됐고요. 지금 제가 본 거 이거는 35년 됐답니다. 그래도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자, 네이버에 나와 있는 거는 다 거짓말이랍니다. 저 아저씨 하는 말이. 자, 저는 대한민국 제일 저렴한 아파트를 지금 찍기 위해서 이곳을 왔는데요. 자, 여기는 이곳을 왔지만은 차들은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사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자, 지금 방 3개 보여드렸잖아요. 오토바이도 있고, 오토바이도 다 썩었습니다. 예, 아저씨 차 여기 무쏘도 있고 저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예, 자랑했습니다. 잠깐. 그런데 지금 어쨌든 제가 청주에서 출발해 가지고 여기 잠자리 날아다닙니다. 여기 도착했는데, 아, 네이버에 나와 있는 평당 1000만원짜리는 거짓말이랍니다. 1250 뭐 제일 싼 게. 직접 와봐야지 아는 겁니다. 여러분 역시 직접 와봐야 되는 겁니다. 직접. 와.
나도 집주인한테 소개비는 내가 안 받아. 그런데 내가 소개해도 좋은 걸 받아야지. 여기 와서 사는 놈한테 잘못하면 빡세게 먹는 거야.
어이, 뭐야. 아유, 곰인 줄 알았네. 곰인 줄 알았는데 강아지입니다.
내가 관리하는 거거든, 이건. 쓰레기 청소부야, 관리라는 게.